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인정을 하셔야 되세요. 본인의 위생관리가 불량했다. 그러니까 위생관리라 함은 이제 사이에 음식물 끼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칫솔질도 있겠지만 칫솔질, 치간 칫솔, 치실, 워터픽 많죠. 뭐 구강 위생 관리를 할 수 있는 아이템들은 있는데 이제 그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세균막이 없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본인이 양치를 하는 건데 그게 등한시 됐기 때문에 잇몸병이 무조건 시작이 된 거라 보시면 되세요. 결국 세균막 관리를 실패했기 때문에 잇몸병이 생기는 건데 본인들이 해줘야 될 부분은 지금 이 부분이고, 이제 치과 의사가 할 부분은 스케일링만 하면 안 되고 이제 잇몸 치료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. 잇몸 치료. 잇몸 밑에 있는 세균막 관리를 얼마나 잘 해주느냐가 세균막 관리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거예요. 그러니까 본인의 노력과 치과 의사의 노력, 요게 두 개가 콜라보가 돼야 결국에는 잇몸병을 어느 정도 예방을 할 수 있는 거예요.